연중 제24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메리놀병원 원목 유영일 아우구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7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나인이라는 고을에 가셨다. 제자들과 많은 군중도 그분과 함께 갔다. 예수님께서 그 고을 성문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마침 사람들이 죽은 이들 메고 나오는데 그는 외아들이고 그 어머니는 과부였다. 고을 사람들이 큰 무리를 지어 그 과부와 함께 가고 있었다. 주님께서는 그 과부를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그에게 울지 마라 하고 이르시고는 앞으로 나아가 관에 손을 대시자 메고 가던 이들이 멈추어 섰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젊은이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러자 죽은 이가 일어나 앉아서 말을 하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느님을 찬양하며 우리 가운데에 큰 예언자가 나타났다. 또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찾아오셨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의 이 이야기가 온 유다와 그 둘레 온 지방에 퍼져나갔다. 저의 부모님은 어릴 때 만주로 이민을 가셨고 해방이 되자 북한을 거쳐 부산 책방골목 뒤 산에 정착을 하셨습니다. 어릴 때 어머니를 통해 들은 바로는 그 당시 우물이 국제시장에 하나 있었는데 물동이를 이고 수십 계단을 내려와 몇 시간을 기다려 흙탕물을 받아 가라앉혀서 밥 짓고 빨래하고 살 정도로 다들 어려운 시대였답니다. 저의 부모님은 아무 연고도 없는 부산에 빈손으로 내려오셨기에 처음에는 거지 생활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다들 어려운 처지에서 이해를 하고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가엾은 마음, 동정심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탈출기 22장 20절 이하에는 약자 보호법이 나옵니다.
너희는 이방인을 억압하거나 학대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이방인이었다. 너희는 어떤 과부나 고아도 억눌러서는 안 된다. 너희가 그들을 억눌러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나는 그 부르짖음을 들어줄 것이다. 그러면 나는 분노를 터뜨려 칼로 너희를 죽이겠다. 그러면 너희 아내들은 과부가 되고 너희 아들들은 고아가 될 것이다. 이방인에 대해 배타적이었고 여자나 어린이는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에서 그들이 사람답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셨기에 하느님께서 법으로 못 박으신 것이지요. 오늘 복음의 아들을 잃은 과부의 심정은 어떠했겠습니까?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일반적으로 상대편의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측은한 마음이 드셔서 자발적으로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께서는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저녁때가 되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이처럼 가엾은 마음, 동정심은 공동체를 유지하는 가장 큰 덕목입니다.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이끌어내신 것 역시 이스라엘 백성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측은한 마음이 드셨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어 오신 이유 역시 당신이 피조물 가운데 가장 사랑하시는 인간이 죽음의 구렁텅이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을 두고 보실 수가 없었기 때문이고 인간을 구원하는 길이 그 길밖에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팽배한 가운데 약육강식의 세상, 각자 도생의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한적한 시골길에서 할머니가 차를 태워달라고 손을 들어도 태워주지 못합니다. 태워주었다가 혹시 문제라도 생기면 곤란해지니까요. 한 아파트에서 살면서 옆집에서 사람이 죽어도 모르는 세상입니다. 아파트 놀이터에도 함부로 어린이를 놀게 놔두지 못한답니다. 학교 교부도 친구가 아니라 딛고 올라서야 할 대상에 불과합니다. 서초동 초등학교 교사의 죽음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듯 학부모도 더 이상 선생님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오로가 고린도일서 12장에서 이야기하듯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들입니다. 손이 발이 아니니까 너는 필요 없다고 할 수 없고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히려 약한 부분을 감싼다고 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각자에게 알맞는 달란트를 주셨기에 하느님의 뜻에 따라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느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 모두 가엾은 마음, 동정심으로 인간을 구원하려고 당신이 만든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본받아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선택합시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도록 노력합시다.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느님을 찬양하며 우리 가운데에 큰 예언자가 나타났다. 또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찾아오셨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메리놀병원 원목 유영일 아우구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수영성당 공동체와 함께합니다.